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그쵸? 자, 여기가 올라와 있다라는 건 앞쪽으로 흉복부하고 갈비가 다 연결이 한 통이 한 통속.
음,
한 통속인데 안쪽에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앞쪽에서 눌리게 되겠죠. 그쵸? 눌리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와 버렸으면 지금 요게 한 통인데 이렇게 되겠죠. 그쵸?
예,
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위하고 간하고 장부가 장부가 흉복부가 이 장기들을 이렇게 잘 감싸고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아무래도 눌리게 되죠.
음, 음. 압박이 되고
압박이 되니까. 그래서 오장육부 중에 간과 이가 편안하지가 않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들을 한번 볼게요. 간 쪽으로 먼저 할게요. 간 쪽 관리 들어갈게요.
이쪽에 가면.
이쪽이 간입니다. 오른쪽. 자, 오른쪽 관리를 괄법을 해서 이렇게 이제 걸리는 곳, 이런 부위를 이렇게 직접 해보세요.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그 친구를 내일 오라고 그랬는데 한쪽 눈이 녹내장에 백내장에 각막염에 <laughs> 분당 서울대병원을 갔는데 입원을 해야 되는데 병실이 없어가지고
예. 음, 음,
저한테로 온 거예요. 나 내일 오라고 그랬는데 오늘 시간이 안 돼서, 근데 눈이 잘 안 보이니까 그냥 오라는 줄 알고 그냥 왔대요. 그래서 이제 급한 불을 끄고 그냥 보냈는데 아무튼 해놓으니까 뭐 금방 시원하다고 화요일날 다시 온다고. 자, 이제 결론은 그러니까 몸속에 노폐물 찌꺼기 독소가 빠지면은 뭐가 순환이 잘 되냐. 결론은 혈액순환도 잘 되고 눌려있던 신경들이 다 살아나니까 우리가 이제 신경하면 뇌신경, 척수신경, 그리고 이제 자율신경에서 교감, 부교감 이렇게 또 나눠지잖아요. 그 안에 이제 체성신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이제 신경 쪽에서 다루는 이제 이때 공부를 하자고요. 근데 결론은 모든 게 다 흐름이 좋아진다라는 거예요. 그걸 이제 대순환의 법칙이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법칙이 결론은 영양과 산소를 실어다주는 아이들도 깨어나서 일을 하고 우리 몸속에 있는 의사들이 다 깨어나서 일을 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전체가 다 이제 관리를 했는데 문제가 해결이 되고 정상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보시면 와서 이제 보세요. 여기랑 여기랑 다시 이제 또 보세요. 여기가 이제 뜨끈뜨끈해지면서 온도가 지금 일 도씨 정도 올라갔잖아요. 근데 요 라인보다는 지금 여기가 이렇게 작아졌잖아요. 슬림해졌잖아요.
음.
그래서 노폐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면 돼.
저기, 저, 저기 볼록하다, 조금.
예, 그러니까 결론은 노폐물만 빼내면은 모든 게 다 그냥 정상으로 돌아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 나도 아니야? 네.